나는 아마미야 고로, 산부인과 의사다.
드퀴니는 귀찮았다.
환자분 들어오세요.
에, 하지 말아요. 오이시쿠나레 모에 모에 뀨.
네, 어떤 진료 때문에 오셨죠?
에,男도 자궁 경부암 예방 접종을 해야 한다고 해서 예방 접종을 하러 왔어.
나가시면 간호사가 안내해 줄 겁니다.
でも先生、田中모릅니까?
네?
私韓国에서 성공한 로크 가수 다나카です.
아, 제가 TV를 잘 보지 않아서. 아이돌 챙겨보기 바쁘다고! 다음 환자분 들어오세요.
에, お疲れ.
휴, 다음 환자분.
先生、私ロック가수 다나카です. 오이시쿠나레.
다음 환자분 들어오세요. 네, 또 호시노 씨는 처음 오셨죠?
네.
16살이라니 사연이 있구만.
별빛이 내린다.
아이! 호시노 아이, 안전하게 건강한 아이들을 낳을 수 있게 내가 도와주마. 나는 어쩔 수 없는 너의 팬이니까.
당신 호시노 아이의 담당 의사지?
아! 얼른 가야 하는데. 얼른 일어나서 아이의 아이들을. 난 죽으면 지옥에 갈 줄 알았다. 만 눈을 떠보니 천국에 있었다.